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림대학교 미래자동차공학부 최성식 교수입니다. 취업 라온아토 17번째 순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유튜브의 제작 목적과 내용은 대림대 미래자동차공학부에 입학할 장래 제자들과 재학생들의 졸업 후 진로에 작은 힘을 보태기 위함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 집단인 대림대학교 미래자동차공학부의 교수진과 직원들 모두는 재학생들과 졸업생들이 사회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할 것입니다. 미래자동차공학부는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대림대 미래자동차공학부를 졸업한 선배 취업자들을 만나서 인터뷰한 내용을 17회부터 20회까지 계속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순서로는 정비업계에 취업한 천태현 사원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대로 현재 동탄 현대 블루핸즈에 2024년부터 다니고 있습니다. 취업 포탈인 사람인이나 잡코리아에 검색을 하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대로 현대 동탄 서비스 간단한 소개가 되어 있고요. 현대자동차 블루핸즈 중에 한 곳입니다. 현대 동탄 서비스. 자, 바로 인터뷰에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대림대학교에서 전공 심화과정을 전공하고 있는 천태현 학생입니다. 저는 동탄 현대서비스센터에서 사고차 정비 및 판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정비업체 이름이 뭐라고 그랬죠?
동탄 현대서비스센터입니다.
그럼 소위 말하는 블루핸즈인가요?
예, 맞습니다.
언제 입사했습니까?
2024년도 2월 19일에 입사했습니다.
그럼 1년이 넘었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정비가 본인 적성에 맞나요?
정비가 적성에 맞는 거는 이제 그전부터 계속 자동차 쪽을 좋아했기 때문에 현재 적성에 맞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거기서 파트가 어느 파트입니까? 정비 부분에서.
파트가 이제 일반 정비는 아니고 이제 사고 수리로 들어오는 차량을 이제 정비하고 판금하는 겁니다.
아, 판금과 도색도 합니까?
도색은 안 하고 이제 정비랑 이제 판금만 합니다.
판금만? 어, 그러면 지금 2년 차 들어간다고요?
지금 1년은 이제 넘었고 1년, 네, 그렇습니다.
아, 2년 차. 자, 그러면 정비를 희망하는 취업하고자 하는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현재는 많이 어렵겠지만 이제 손기술과 이제 학교에서 배웠던 기술이 이제 현장직에서 조금 크게 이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제 수업을 열심히 듣고 이제 실습이랑 교수님 이제 말과 그런 걸 잘 들으면 현장이나 이제 다른 쪽으로 취업할 때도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대학생활 하고 있는 우리 제 후배들한테 굳이 이제 분류하자면 1학년, 2학년, 지금 졸업반인 3학년한테 각각 당부해 줄 말이 있을까요?
이제 1학년 때는 이제 많이 공부를 안 하고 이제 노는 이제 학생들이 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1, 2, 3학년 통틀어서 이제 학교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 같은 거는 이제 모든 걸 참여해서 하는 것이 이제 좋고요. 이제
2학년은?
2학년 같은 경우 이제 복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복학생들이 공부를 좀 열심히 해서 이제 그런 이제 일반적으로 계속 다니고 있는 학생들한테는 많이 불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쪽 부분에서는 이제 성적 관리 같은 거를 이제 좀 잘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졸업반인 3학년한테 당부하고 싶은 말은 별도로 있나요?
졸업반은 이제 졸업할 때까지 막 학교에서 공부를 한다고 생각은 하지 말고 이제 중간에 이제 취업을 나가서 이제 바깥에서 이제 활동을 하는 게 조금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이런 식으로 다음 차수에도 졸업한 취업 선배들을 인터뷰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